어서오세요. 사역마. 여기서 전설이 꽁으로 나와준다면? 어림도 없고요. 내 스펙이 너무 빨리 올린다고? 그래봐야 전설 깡통인데 뭐. 어. 날먹이라니. 신화 도전도 못하고 있는데 지금. 와, 씨, 뭐야? 와. 아니, 씨. 야, 레전드네. 이렇게 신화 도전을 한다고? 아니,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이렇게 신화 도전이 되네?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네. 하, 설레인다. 일단 성인은 일 트 실패했으니까 사역마라도 원트. 이거 어차피 천장이잖아. 그냥 시원하게 가보자. 원트 신화 제발. 지금 딱 두 번 실패하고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이렇게 신화 도전할 줄 몰랐는데 이렇게 된 김에 하, 줬으면 좋겠다. 나도 원트 한번 날먹해보자. 간다. 제발! 우와 씨! 우와 씨, 미쳤고. 미쳤다. 레전드다. 아, 원트신화. 성인은 비록 실패했지만 사역마라도 원트신화 가져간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법 안 가고 바로 나올 수 있게 뻘건에 나오면 돼? 하, 간다. 딱! 제발 한 방에. 얘 맞아? 얘 나오면 돼? 비아크 얘 맞아? <laughs> 야, 짜릿하다 짜릿해. 원트신화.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오늘 좀 말도 안 되게 방금 사역마 뽑기 일곱 개에서 갑자기 자연산 전설이 나오더니 원트 신화가 떠버리네. 진짜 예상을 못했어 오늘. 뭐 도전할 생각도 일도 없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나 근데 전설이 연계약이야. 어, 아무것도 없어. 씨. 재수없게 얘네만 떠가지고. 아, 지옥에 오셨습니까? <laughs> 야, 뭐 아직도 신화 한 마리도 없네요. 그 방송한 사람 없죠, 여러분들? 아, 가미가미가 있었구나. <laughs> 가미가 있었네. 이거 사형만 어 보상받으면 전설 뭐 공짜 주네? 까마귀라도 나와라. 까마귀 제발 까마귀. 이거 까마귀까지 나오면 진짜 완벽하다. 완벽해. 까마귀? 아씨. 야, 이러면은 이거 나 성의 또 신화도전 곧 나오겠는데? 한 마리. 성의 한 마리만 있으면 신화도전이네. 요거는 다음 주 패키지면은 아마 무조건 전설 한 마리는 먹을 거니까 여기서 신화 뽑아버리면 바로 쌍신화 나오네?